아직까지 대중적으로 엄청 많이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앞으로 기대감이 더욱더 큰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직도 이 브랜드를 모르셨다면 늦기 전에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호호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소식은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제 채널은 퀄리티가 좋은 브랜드이지만 잘 알려지지 않은 그런 브랜드들을 주로 소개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데요. 그래서 오늘은요, 2년 동안 아끼고 아낀 일명 나만 알고 싶은 브랜드를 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라서 지금 이 영상을 찍으면서도 알려지는 게 사실 좀 아쉬워요. 그래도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사람이면 좋기 때문에 오늘도 정말 아끼고 아꼈던 브랜드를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브랜드는 바로 Unfil이라는 브랜드인데요. 한국에서는 엄청 대중적으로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꽤 좋은 브랜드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트렌드를 빨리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 브랜드는 꼭 기억해 주시는 게 좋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언필 한번 봐볼까요? 일단 브랜드 Unfil은요, 말 그대로 프랑스어로 한 개의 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컨셉은 단순하지만 특별한 옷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Unfil의 디자이너분들이 이리안 로브라는 니트웨어 브랜드를 했기 때문에 니트웨어가 강점이긴 한데 니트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소재들을 잘 사용하면서 컬렉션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Unfil이라는 브랜드를 조금 쉽게 정리해드리자면 좋은 소재를 활용해서 착용감이 좋고 좀 여유로운 실루엣과 웨어러블하지만 위트 있는 디자인을 표현하는 브랜드라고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구독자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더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좀 알려진 브랜드와 비교를 좀 해드리자면 캡틴 선샤인의 디테일한 면이 어느 정도 좀 있으면서 실루엣은 오라리에 조금 더 가까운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되기 조금 쉬우실 거예요. 이 브랜드의 컬렉션을 보여드리기 전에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Unfil이라는 브랜드를 제가 소개해드렸으니 구매를 해야겠다 이런 마인드보다는 컬렉션을 보시고 이 브랜드의 아이덴티티와 감성을 좀 제대로 느껴봐야겠다 이런 마인드로 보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코디법에 대해서 배울 점이 많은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코디법에 중점을 둬서 보시면 조금 더 편하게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이 브랜드는요, 컬러 배색을 좀 조화롭게 잘 구성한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컬러 배색을 활용한 디자인적인 위트나 체크 패턴의 컬러 조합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흔하지 않은 컬러들을 조합하는 게 이 브랜드의 매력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Unfil을 론칭한 17년도 컬렉션을 봤을 당시에는 제가 Unfil이라는 브랜드에 관심을 가졌지만 확 반하는 그런 느낌은 아니었는데 18년도의 컬렉션을 보고 제가 꽤 높은 기대감을 가졌고요. 앞으로의 컬렉션이 어떻게 진행될지 궁금하게 만드는 Unfil이라는 브랜드를 반하게 만들었던 시즌이라고 생각을 해요. 18년도 컬렉션 사진 중에서 딱 하나만 뽑기에는 사실 어렵긴 한데 특히 저는 이 사진에 반했는데요. 사진을 보시면은 상의부터 슈즈까지 모두 다 다른 컬러들을 활용하면서 레이어드한 모습과 체크 팬츠를 매치하는 모습과 이런 것들을 보면은 코디의 밸런스를 맞추기 꽤 어려웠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상의와 체크 팬츠에 속해 있는 브라운 톤과 슈즈를 tone on tone으로 맞추고 체크 팬츠의 블루 톤과 이너의 블루 톤을 맞춰서 전체적으로 컬러가 조화롭게 이루어지게 코디를 한 게 위트 있으면서 제 기준에서는 흠잡을 수 없는 코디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이렇게 따라 입어보고 싶다라고 느껴질 정도랄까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여유로운 실루엣과 웨어러블하지만 디테일에 힘을 주는 디자인을 선보이는 게 Unfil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런 것들도 보면은 체크 팬츠에 힘을 주기 위해서 체크 팬츠를 제외한 나머지 아이템들을 조금 깨끗한 디자인으로 코디를 하는 거나, 이 사진도 보시면은 체크의 원피스에 캐주얼하고 스포티한 디자인의 사이드에 볼드한 스트라이프 패턴이 자리 잡혀있는 이런 디자인의 팬츠를 활용해서 패턴의 패턴 플레이도 과감하게 한 것을 보면은 코디의 다양성을 느낄 수 있고 코디적인 위트도 배울 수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니트 베스트를 활용한 코디법을 보여주는 브랜드들이 많지만 제 개인적으로 Unfil이 보여주는 니트 베스트 코디법을 살펴보면 꽤 세련됐으면서 센스 있고 우아한 모습을 보여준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요즘에 추구하고 있는 엘레강스적인 느낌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으면서 제 개인적으로 Unfil이 보여주는 니트 베스트 코디를 좋아하긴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보면 꽤 캐주얼한 느낌이 많이 드는데요. 캐주얼함 속에서 나타나는 우아함이 Unfil이 보여주는 색깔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사진도 보면은 빈티지한 컬러감의 폴로 셔츠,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이너로 받쳐서 레이어드를 했는데요. 보통 레이어드를 할 때 흰 티셔츠를 안에 받쳐 입는 경우가 많은데 패턴을 달리한 점이 위트 있는 것 같아서 이런 코디법은 구독자 여러분들도 꼭 써먹으셨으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살펴보면은 Unfil이라는 브랜드는 팝스러운 컬러를 기반으로 빈티지한 감성이 드러나는 컬러감을 잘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워싱 가공된 원단들도 많이 사용한 모습도 보이고 빈티지하면서 엘레강스함도 느낄 수 있는 그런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 브랜드는 일본 브랜드이지만 브랜드 네이밍도 그렇고 룩북 모델의 페이스나 분위기 연출하는 이런 것들만 보면은 꽤 유럽스러운 느낌이 많이 드는 그런 브랜드 같습니다. 그리고 미니멀한 브랜드는 아니고 다채로운 컬러감, 여유로운 실루엣, 위트 있는 디자인, 캐주얼함 속에서 우아함을 보여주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네요. 론칭하면서 지금까지 디자인적인 거나 컨셉이나 큰 변화 없이 잘 유지하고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직까지 대중적으로 엄청 많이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앞으로 기대감이 더욱더 큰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직도 이 브랜드를 모르셨다면 늦기 전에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